무슨 소리였지?
몰라.
동물은 아닌 것 같은데.
귀뚜라미 아니야?
그건 밤에 나오지. 지금은 대낮이잖아.
가스 마시고 맛이 갔나 보지 뭐.
네가 맛이가 저쪽인 것 같은데.
가자.
이젠 안 들려. 였는지 모르겠지만. 어이, 트럭이다! 또 들린다. 이런 씨발, 저기 있다! 나! 이상! 무슨 소리였지?
몰라.
동물은 아닌 것 같은데.
귀뚜라미 아니야?
저쪽인 것 같은데.
가자.
이런 씨발! 안돼! 안돼! 어디로 튀었니?
해냈어. 네가 해냈어. 여기서 떠나자, 파라. 여기서 떠나자, 파라. 내가 몰게.
놈을 잡아!
안 돼! 이거 놔! 파라!
그러니까 이놈들이 내 병사들을 죽인 악마로군. 잘했다.
괜찮아, 괜찮아.
아들은 어딨어?
사라졌어, 봐라.
아들, 아들!
그만, 봐라.
더러운 테러범 새끼 어디로 간 거야?
그만해. 괜찮아.
아디르가 범인이었어. 미안해, 브라이스. 난 정말 몰랐어.
다시 아니야. 괜찮아, 봐라. 우리가 찾을 거야. 여기서 당장 벗어나야 해. 빨리!
하디르는 규칙에 얽매이는 걸 싫어했는데 이제 나의 판을 엎었어.
하딜은 북쪽으로 갔다. 산기슭에서 알카탈라군과 합류했지.
제 발로 간 건가?
그건 몰라.
유감이야, 파라.
네 오빤
테러리스트지.
우리의 작전 목표다. 테러범들과 한통속이든 아니든.
하디르는 적이 아닙니다. 가스를 훔쳤을 때 다 죽일 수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어떻게 알아?
거기 있었어. 그걸 막으려고.
왜 말 안 했어?
알카탈라 짓인 줄 알았으니까 하디르일 줄 몰랐어.
이젠 모두 알아. 오늘 밤에 추적한다.
나도 갈 거야.
오빠를 쫓게 됩니다.
오빤 이제 없어. 더 이상.
바르코프가 현상금을 걸 거야.
그럼 우리가 먼저 잡아야지.
더 복잡하게 되면 그때 러시아와 전쟁.
일을 벌리지 말던가. 응?
다시 생각해봐, 파라.
우리가 해결해야 돼.
정말 괜찮겠습니까?
문제 없어. 파라도 같이 간다. 필요하거든.
좋아. 사살 권한을 주지. 모두 다. 시작한다. 사진에 따르면 하디르는 알카탈라의 가장 악랄한 행동대장인 도살자와 접촉해서 도난당한 가스를 입수한 것으로 확인됐다. 정찰대가 놈들의 차량을 추적해 아크로스 산에서 주거단지를 파악했고 이곳이 늑대의 본거지로 추정된다. 알렉스와 파라는 작전 지역에서 대기한다. 브라보 6는 팀을 이끌고 화학무기 위치를 파악해 하디르 확보, 그리고 늑대를 사살한다.
작전구역 진입, 조준한다.
늑대 사냥 시간이다. 3-1, 현재 위치에서 대기하라.
라저, 대기하겠다. 리프터 1, 목표 확인. 15초 남았다.
라저 1, 전대원, 야시경 착용. 신호원, 시야를 확보하라. 확인. 감시를 계속한다. 움직임 포착. 1층 좌측.
손들어! 손들어! 확보 완료.
24, 26, 대기하겠다.
폭탄 설치 완료. 올라가. 진입로 확보. 문으로 진입한다. 좌측 문을 맡아.
실험 이상 3명.
3명 확인.
측면벽, 통로 확보, 뒤로 간다.
6-3 뒷문이다. 1층 클리어.
확인. 반대쪽에서 가겠다.
카일, 전원을 내려. 놈들의 시야를 차단해.
전원 차단한다.
2층으로 따라와. 가자. 대기. 알겠습니다. 앞장서.
2층으로 이동 중.
확인.
왼쪽 문에 움직임 포착.
좌측 확인.
عددهم كبير.
클리어. 한 명 사살, 한 명 확인 불가.
확인. 확보하러 가겠다.
ما في حل تاني، ما في حدا تاني، ما في حل تاني، حدا تاني.
ما من رحيل.
간다.
알겠다.
하디르 늑대 모두 여기 없다.
확인했다, 카일. 조명을 켜고 마저 정리한다. 점등하겠습니다. 브라보 전대원, 1층에서 집결한다. 들리나, 3-1?
들립니다.
기지에서 정보를 수집하도록.
카피.
칩 드라이브, 디스크와 저장 장치는 가방에, 문서는 상자 안이다.
사살하는 건 아니겠죠?
아니, 대화를 하자는군.
제발 놔주세요. 제발 놔주세요. 엄마, 놔주세요.
드론은 보자고. 긴장 풀어, 아이를 놔줘.
제발 좀 놔주세요. 고맙습니다.
안전합니다. 병사들이 지켜줄 겁니다. 늑대는 어딨어?
지하 찻집에 있어요.
고맙소. 격리시켜. 찻집이다. 따라와.
전대원, 브라보가 다시 찻집으로 이동 중이다. 터널 열어, 카일.
두더지가 따라올 것. 전대원 2번 건물 내 터널 발견. 진입한다.
지금 내려간다.
앞장서지.
부탁해.
뒤는 우리가 봐주지.
여기는 에코 31 터널 입구가 무너졌다. 상황은?
고립됐어. 우리 둘뿐이야.
옛날 생각나는군.
우리만 있는 건 아니야. 늑대 소굴 안에 있지.